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태영입니다. 아, 이건 뭐 먹지? 응당한 대가 먹을게요. 이거 응당한 대가 먹었으니까 이 스테이지 모두 전승할게요. 스텝한테 태불망이랑 자이라한테 지팡이 넘겨주겠습니다. 이건 연운 먹을게요. 여러분 벌써 가렌이 나왔습니다. 아, 좋아요. 스웨인도 떴으니까 이거 나미 삼성덱으로 한번 해볼게요. 모르가나랑 딩고랑 바꾸겠습니다. 와, 상대가 좀 많이 세네요. 야, 이건 맛이 없는데. 이 연패니까 삼 스테이지 모두 다 지겠습니다. 제일 비싼 곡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리롤 좀 돌려서 스웨인이랑 나미 좀 찾아보겠습니다. 어, 스웨인 이상 좋아요. 에헤이, 야, 너 왜 이렇게 약하냐. 나 연패인데. 아, 이거 이겼습니다. 오, 스웨인 이성 좋습니다. 이거 삼성각도 한번 노려볼게요. 나미한테 줄템 레나타한테 넣어놓겠습니다.
야, 이 친구는 럼블이 있네. 이것도 졌습니다. 에헤이, 맛이 없습니다.
건드리지 마. 모험이 날 부르네요.
와, 좋아요. 나미, 암베사, 앨리스 다 찾았어요, 이거. 좋습니다. 아, 일단 르블랑이 없으니까 럭스 넣어서 이거 조합 완성해 놓겠습니다. 스웨인도 후방으로 놓겠습니다. 딜템은 나미, 탱템은 앨리스한테 주겠습니다. 다같이 봐보시죠. 아직 르블랑이 없는데도 굉장히 셉니다. 와, 상대는 삼성작이 너무 잘 됐습니다. 이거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이긴 것 같은데. 어, 이겼습니다. 어, 이거 굉장히 세요. 템들이 다 별로네요. 제이스 먹겠습니다. 제이스 팔고 리롤 조금만 해보겠습니다. 오, 나미 암베사 페어 이거 잡아줄게요. 삼십 원을 돌리는데 뭐 좋은 게 안 나오네요. 어, 이거 먹겠습니다. 알뜰살뜰.
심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나미가 우리 팀 죽을 때마다 마나를 얻으니까 어, 셉니다 이거. 좋아요. 모드로는 이거 스웨인이랑 암베사, 딜템 아니면 가렌 탱템 넣겠습니다.
야, 이거 숫기가 애매하니까 이거 그냥 돌리겠습니다. 센한테 워모그, 암베사한테는 그냥 피바 주겠습니다. 오, 나미 앨리스 페어 좋아요. 아까 졌던 상대인데 이제 이깁니다. 좋습니다. 와, 상대 벌써 멜이 있네요. 이거 이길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뭐 이길 수 있으려나? 나미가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오, 좋아요. 나미. 나미가 셉니다. 문도가 너무 단단해 보이는데요. 어, 이길 수 있을까? 어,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 와, 문도를 못 뚫네요. 넌 좀 이따 보자. 리를 조금만 쳐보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 <laughs> 나오는 게 없네요. 이거 큰일입니다. 어, 이건 뭐 이긴 것 같네요. 어? 잠깐만. 어? 암베사랑 모데가 어? 뒷라인을 너무 잘 미는데? 헤헤이, 집니다. 대체적으로 애들이 다 세졌네요. 이거 나미 삼성을 빨리 봐야겠는데요, 이거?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어? 르블랑이 떴어요. 와, 드디어 조합을 완성했습니다. 레벨업하고 이거 이를 좀만 쳐서 나미 삼성이랑 스웨인이나 아니면 제이스 한번 찾아볼게요. 제이스 나왔고 스웨인도 나왔고. 어? 아, 제이스 못 먹었네? 암베사랑 제이스 먹어줄게요. 조합에 다 갖춰졌으니까 이길 것 같습니다. 아, 나미가 생각 외로 진짜 세요, 이게.
모험이 날 부르네요.
상대 정복자 셀 것 같은데 이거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이제는.
생각 외로 진짜 나미가 세요. 오코 이성이나 이거 나미 아니면 스웨인 찾아볼게요. 아, 제이스 떴습니다. 근데 이거 아, 스웨인을 팔고 제이스 이성 먹을게요. 어, 나미도 떴네요. 좋아요. 이거 이러면 이제 우승입니다, 여러분. 어, 이 친구도 아까 제가 문도를 못 뚫었는데 얘 뚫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나미가 이게 스킬이 거의 계속 나가니까 어, 되게 셉니다 이거. 아, 이 친구는 아까 제가 이겼으니까 뭐 이것도 이기겠네요. 자, 마지막 상대는 누굴까요? 아, 전판 보셨던 친구네요. 어, 이기지 않을까요? 어, 이거 그림 이상해지는데? 어, 잠깐만. 어, 나미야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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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미야. 어, 그렇지. 나미가, 아, 이거 셉니다, 나미. 자, 이렇게 사사절 사법사 덱 알아봤는데 이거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좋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